목을 맞춰 춤을 좀 오 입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네, 안녕하십니까. 붕어나라TV 붕쌤입니다. 음, 오늘은 원줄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제 앞에 네 종, 네 개의 원줄이 있는데요. 어, 진짜 카본줄은 여기 있는 거, 요거 하나가 카본줄이고요. 요 줄은 플로르 카본 코팅되어 있는 거죠. 얘도 마찬가지입니다. 요거 일 점 칠오 호, 얘도 일 점 칠오 호, 요 두 개는 일 점 오 호 줄입니다. 맨 끝에 있는 이 낚싯줄은 모노줄입니다. 모노줄. 얘도 자세히 보니까 플로르 카본이라고 써 있네요. 써 있습니다. 근데 얘는 일 점 오 호 줄. 자, 요 네 종류에 대한 낚싯줄을 한번 간단하게 한번 사용을 해보면서 물에 한번 담가서 얘가 어느 정도 어, 빨리 잠기는지 아니면 물에 완전히 지금 떠 있는지, 자, 그런 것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로는 요 카본줄, 카본줄을 조금만 잘라서 물에 한번 담가 보겠습니다. 일 점 칠오 호 줄이고요. 조금 요만큼만 한번 잘라서, 자, 바로 물에 한번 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 점 칠오 호짜리 카본줄이고요. 얘를 지금 물에 살짝 놨는데요. 어, 얘가 놓자마자 물에 가라앉는 건 아니고요. 자, 요만큼 한번 담가 보겠습니다. 제법 좀 빨리 가라앉죠. 자, 일 점, 카본줄 일 점 칠오 호 줄은 이 정도의 속도로 지금 물에 들어가요. 두 번째로는, 자, 이 줄을 사용할 건데요. 이 두 번째, 두 번째 줄은 일 점 칠오 호 줄이고요. 요거는 제가 지금 현재 사용을 하고 있는 그런 줄입니다. 자, 얘도 지금 물 표면에 이렇게 두게 되면 바로 당연히 가라앉지는 않고 있고요. 얘는 원래 태생은 나일론 줄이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죠. 자, 아, 지금 낚싯줄이, 그런데 아까 먼저 번에 보신, 자, 요거도 한번 놔볼게요. 카본처럼 쑥 하고 내려가지는 않고요. 약간 천천히 내려가죠. 다시 한번 놔보겠습니다. 자, 잠기는 속도 한번 보셨고요. 자, 이 정도 속도로 가라앉고 있습니다. 자, 세 번째 줄은 요거는 똑같은 이제 일 점 칠오 호 줄하고 일 점 오 호 줄 그 차이밖에 없고요. 어, 두 개에 대한 성분이 똑같은 원료를 사용을 했기 때문에 얘에 대한 차이는 없을 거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지금 요거는 일 점 오 호 줄이고 얘도 표면에 그냥 놓으면은 가라앉지 않고 떠 있습니다. 근데 어차피 낚시를 하기 위해서는 얘가 요만큼 가라앉아야 되기 때문에, 자, 속도는 어떤가요? 자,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. 얘는 일 점 오 호 줄 플루오로카본입니다. 아까하고 속도가 내려가는 속도가 조금 차이가 있나요? 제가 사용하는 카본하고는 비교할 게 아니고요. 카본은 확실히, <laughs> 확실히 빨리 내려가죠. 자, 예. 자, 잠기는 속도 한번 보셨고요. 자, 얘는 이 정도의 속도를 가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, 자, 완전한 모노줄입니다. 자, 모노줄을 물 표면에다가 지금 잠깐 뒀는데 얘도 마찬가지로 가라앉진 않죠. 자, 물에 살짝 담갔습니다. 자, 얘도 가라앉는 거는 당연히 천천히 가라앉죠. 자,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. 일 점 오 호 줄 모노줄입니다.
어, 표면에 두었을 때는 카본줄이고 모노줄이고 다 물 위에 살짝 떠 있어요. 자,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.
자, 예.
자, 잠기는 속도 한번 보셨고요. 그렇죠? 이 정도의 속도를 가지고 있습니다. 자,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.
자, 예.
자, 잠기는 속도 한번 보셨고요. 지금 낚싯줄을 몇 개를 좀 잘라서 물속에 집어넣어서 어, 가라앉고 있는 건지, 그럼 어느 정도 빨리 가라앉는지 그걸 좀 간략하게 한번 확인을 좀 해봤고요. 확실히 구분되는 것은 카본줄하고 그렇지 않은 줄하고는 확실히 구분이 되는 침강 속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어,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불소 코팅이 되어 있는 이 원줄이나 모노줄, 이 두 개에 대한 줄이 침강 속도를 봤을 때 확연한 차이가 난다라고 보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런 줄들은 부드럽죠? 확실히 부드럽습니다. 카본줄은 약간 좀 강해요. 강합니다. 근데 이런 줄들을 보시면은 다 영어로 써 있든지 일본말로 써 있든지 뭐 다 그렇죠. 그래서 이런 줄들이 도대체 카본줄인지 모노줄인지 뭐 모르겠더라. 그러면 알 수 있는 방법은 단 한 가지입니다. 얘를 조금 자르고요. 라이터를 준비합니다. 카본줄은 탄소죠, 탄소. 자, 볼게요. 자, 끓음이 생기죠. 끓음이 생깁니다. 그리고 낚싯대 줄을 보시면은 자, 이렇게 꺼멓게 그름이 생기고 있습니다. 탄소이기 때문에 그래요, 탄소. 이게 카본인 거죠. 이 줄은 카본줄입니다. 이렇게 확인을 하시면 돼요. 자, 그러면 이것도 한번 볼까요? 제가 지금 사용을 하고 있는 이 원줄. 자, 원줄도 조금 잘라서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얘도 한번 불을 한번 지펴 보겠습니다. 어휴, 어휴, 뭐 그냥 막 타들어가네. 자, 지금, 아, 뜨거워. <laughs> 안 보여요. 다, 다시 한번 갈게요. 아, 뜨거워. 나일론이라는 게 확실히 티가 나죠. 쓱 하고 나일론 불 붙으면 어떻게 되는지는 아시죠? 네. 자, 보겠습니다.
제 불이 닿자마자 훅 타들어가요. 그리고 자, 잘 보이시나? 보이시면은 끓음이 없습니다. 깔끔하게 닿죠? 끓음은 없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얘도 아마 같을걸요? 얘도 아마 같을 겁니다. 성분이 같은 태생이기 때문에요. 다르다라고 볼 수는 없겠죠. 자, 얘도 한번 자르고요. 얘도 마찬가지예요. 마찬가지로 타 들어갑니다. 자, 그 다음에 제일 마지막에는 자, 모노줄. 얘도 어떨까요? 얘도 차이가 없을 것 같은데요. 그러면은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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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휴. 자, 얘도 마찬가지입니다. 얘도 보시면은 끓음이 없습니다. 얘도 마찬가지고 얘도 마찬가지죠. 끓음이 생기는 거는 단 하나, 카본줄, 카본줄만 이렇게 끓음이 생깁니다. 조금 잘라서 불을 한번 지펴보시고 불이 확 타들어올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시고요. 제 불이 닿자마자 얘도 마찬가지예요.
훅 타들어가요.
끓음이 생깁니다.
그리고 마찬가지로 타들어갑니다.
자, 얘도 마찬가지입니다. 자, 낚싯줄은 이렇게 구분을 하시면 되고요. 그래서 우리가 지금 외통낚시, 도복낚시 같은 거를 할 때 빨려서 내려가는 그런 낚시를 하실 때에는 카본줄이 아니라 이렇게 플로로카본이나 모노 요런 낚시줄을 사용을 하시면 된다라고 이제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
올림 낚시.
그 다음에 목줄은 같은 종류의 목줄을 사용을 하셔도 되는 거죠.
아, 물론.
뭐 예를 들면 이런 줄 일 점 칠오 호에 목줄 일 점 오 호 이런 식으로 이제 목줄, 원줄과 목줄을 좀 구분을 해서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요 정도로 마무리를 좀 짓겠고요. 아까 한번 보여드렸죠? 예. 아, 예전에 한번 이거 만들어서 그 영상으로 한번 올려드렸더니 많은 분들께서 얘가 수직으로 쓸 거냐에 대한 궁금증을 굉장히 많이 하셨습니다. 그래서 제가 시작할 때 그거를 한번 일부러 좀 보여드린 겁니다. 자, 그래서 얘는 넣으면은 당연히 수직으로 잘 씁니다. 자, 오늘은 요 정도로 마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붕어나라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고요. 다음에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화이팅!